안녕하세요. 네, 어제 화분, 화분 이제 오늘 업데이트한 것을 제가 한번 심어 봤는데요. 예, 저 롱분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꽃분도 있고 이렇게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를 이렇게 한번 심어 봤고요. 어, 요번에도 어, 다육군생, 예, 칠만 원 이상 구매 시 다육군생, 제가 키운 다육군생은 하나씩 보내드리는 거는 변함이 없고 네이버스토어, 쿠팡, 유튜브 다 해당된다는 거, 예, 어디에서 주문하셔도 요 다육군생은 나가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일 번. 일 번은 바구니 작은 분 세 개에다가 받침 하나 포함해서 사 종이에요. 예, 바구니 작은 분은 어, 제가 항상 나오는 거니까 큰 거 아닌 거잖아요. 작은 바구니, 예, 요번에 이렇게 받침 이렇게 해서 제가 어제 한번 심어 봤는데요. 작은 분이라도 꽉 차게 심으면은 작다는 느낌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심어서 선물도 하시고 창틀에도 놓으시고, 예, 해서 이렇게 바구니 분이 음, 뭘 심어도 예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요 받침은 저면관수를 쓰셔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어, 뭐 이게, 이렇게 하여튼 작아도 말려가지고 꽉꽉 심으세요. 폭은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그렇게 돼요. 이렇게, 음, 그거고 많이 크지 않는 분이라는 거는, 음, 제가 많이 이렇게 받침이 이번에는 있는데 한 세 개 정도, 이, 이 바구니는 약간 넓잖아요. 그래서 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포함해서 사 종이에요. 받침. 그리고 두 번째, 요거는 소 롱분이잖아요. 예, 롱분인데 이 소 롱분이 작은 소하고 거의 흙이 비슷하게 들어가요. 예, 이렇게 바, 예, 작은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여기 한 구 센티미터, 폭은 한 육 센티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 크거나 작거나는 항상, 음, 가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 개 하고 엄지분 두 개에서 오 종이에요. 예, 엄지분 두 개, 소자 두, 세 개에서 오 종이라는 거. 예, 이렇게 엄지분이 이번에 두 개 들어가 있는데, 어, 주물럭은, 어, 바닥도 얇게 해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엄지분 제가 이렇게 심은 거, 엄지분도 말려서 심으면 아주 심기가 편해요. 예. 홍대야금하고 이건 바닐라비스 이런 거 어렵잖아요. 지금은 예쁜데 여름이 있으니까 빨리빨리 만드는 요 소롱분을 좀 많이 권하고 싶어요. 예, 얘네들 어렵거든요, 여름에. 그래서 요렇게 오 종, 세 개, 두 개, 오 종 이렇게 이번에 구성이 됐네요.
자, 월화수, 월화수 나왔어요. 월화수 화분. 요거는 거리, 이제 조금 있으면 거리대 나가잖아요. 한 이월, 한 삼월? 그때부터 준비를 하실 텐데, 월화수 화분은 아주 작은 분은 아닌데 두 번 거요. 항상 우리 화분은 초벌 재벌해서 아주 고온에서 두 번 굽기 때문에 다른 걸 심으셔도 돼요. 꼭 다육이 아니더라도. 근데 이 월화수 화분은 걸이대에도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자리 안 차지하고. 예, 그래서 어, 월화수 화분만 구성이 다섯 개예요. 그래서 이렇게 홍사를 심었는데, 이 위로 자라는 것들, 어, 그런 것들은 긴 분에 심을 수밖에 없어요. 요 라울도 너무 큰데 심지 마시고 요런 데 심으면 참 키우기 좋아요. 예, 뭐 걸이대에서 마냥 크게 키울 수 없잖아요. 예, 크게 키운다 하더라도 나중에 그게 다 분갈이를 하게 되니, 어, 이 월화수 화분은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육 센티미터예요. 십일 센티미터에 육 센티미터 되는 월화수 화분 오 종. 월화수 화 그거로만 이제 다섯 개 구성됐다는 거. 예, 다섯 개 하고, 요 사 번은 꽃분이 나왔어요. 예, 꽃분. 근데 요번에는 아주 작은 거 작다고 교환해 달라고 많이 그렇게 하셔서 구성을 조금, 어, 낮더라도 넓은 거 칠 센티미터 이상 되는 그런 거로만 구성된 꽃분이 오 종이 나왔어요. 예, 휴밀리스, 휴밀리스 넓은 데만 필요하죠. 근데 이게 넓고 크잖아요. 그럼 물이 잘 안 들어요. 예, 그래서 넓고 낮은 요 이렇게 받쳐주는 듯한 요, 어, 이거는 하나하나 잎을 다 자-, 자른 거예요. 이 꽃분이 의외로 손이 많이 가는, 어, 위에서 보면 요렇고, 어, 요렇게 다섯 개가 구성, 요거 조금 큰 게 요번에 살짝 크게 만든 게 나왔어요. 좀 작다 작다 하셔서, 어, 저희 칠 센티미터, 예, 칠 센티미터, 요건 육 센티미터인데 요건 안으로 모아서 그래요. 요건 칠 센티미터, 외경이 칠 센티미터니까 뭐 요 정도에 심으시면, 아까 그게 다 그런 칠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에 심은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약간 이 수평으로 자라는 건 요런 데 심으시면, 높이는 아주 높은 건 아니에요. 제일 높은 게 팔 센티미터예요. 육 센티미터짜리도 있고 오 센티미터짜리도 있고 칠 센티미터짜리도 있고, 이렇게 해서 꽃분 오 종. 네, 요렇게 요게 육 센티미터짜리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휴밀리스를 심어봤는데 요렇게 심으면 된다는 거. 예, 요렇게. 음, 의외로 예뻐요. 예, 한번 심어보시고요. 요거는 샤를로즈하고, 어, 제가 요거를 심었는데, 로찌를 심었는데, 요거는 작년에 심은 거예요. 예, 예, 낮은, 낮은 분에다 심은 거예요. 낮은, 낮은 중짜에다 심었는데, 어, 지금 이렇게 소복해졌잖아요. 예, 근데 요게 이제 키우지 말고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이제 얼굴 작아지면서 이렇게 만들려면은 이렇게 아주 소복하게 심어서 아주 박하게 키워보세요. 예, 그래서 근데 낮은 소는 요번에 칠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다 낮은 거예요. 긴 거 없어요. 예, 근데 소하고 중자하고 구성되어 있는데 소자 네 개, 중자 세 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뭐 중자라 하더라도 낮은 분은 엄청 크지가 않아요. 좀 낮고 좀 넓다, 요 정도 생각하시면 세 개가 그렇게 들어가 있고 소자가 어, 네 개가 들어가 있는 칠 종인데, 이, 이 낮은 분은 약간 다육이가 조금 작아도 괜찮아요. 약간 여백이 있어도 그 멋도 있더라고요. 예, 꽉 찬 것도 이쁘지만 살짝 흙이 보이는 것도 괜찮아요. 높지 않아요. 폭은 다 팔 센티미터가 되는데 높이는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요거는 구 센티미터가 되네요. 폭이. 어, 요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예. 어, 요거는 팔 센티미터인데요. 요거는 칠 센티미터, 요거는 구 센티미터가 돼요. 그러니까, 어, 조금 낮으면 넓고, <laughs> 예, 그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낮은, 어, 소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조금 작은 거 심어도 되고 좀 꽉 차게 심어도 되고, 낮은 분은 그래요. 심, 심으시는 스타일에 따라서. 예, 요렇게 칠 종이 요번에 요렇게 나왔어요. 예, 낮은 거 좋아하시는 분 하고, 요번에 이거는 대자예요. 대자인데 대자가 요번에는 요 통자가 들어가 있네요. 요게 유난히 조금 신경을 썼다 해서 나온 건데, 요게 한번 구성에 넣어봤는데 다 대자로 구성되는데 농분도 있고 요렇게 사각, 어, 정, 정, 사각, 정사각이 있고, 요것도 사각인데 요렇게 작지 않은 거예요. 예, 그래서 요렇게 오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 작지 않은 대 요렇게 되어 있어요. 예, 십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까지 되는 거 있고, 폭이 이건 십 센티미터예요. 요거는 팔 센티미터가 되고, 폭은 팔 센티미터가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에 구, 구 센티미터. 예, 조금 조금 트는데, 어, 작지 않은 거죠? 예, 우리, 우리 화분으로 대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조금 크게 키우시는 분, 뭐 이렇게 키핑하시는 분, 노지 요런 분 요렇게 심을 꽉 차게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요번에 여섯 세트, 어, 종류별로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